화려한 조명 아래 대중의 찬사를 받으며 살아가는 연예인들. 그들은 완벽한 모습만을 보여줘야 한다는 무언의 압박 속에 삽니다. 마치 유리 상자 안에 갇힌 채 끊임없이 관찰당하는 존재처럼 사소한 움직임 하나하나가 확대경 아래 놓이는 것이죠. 하지만 카메라가 꺼지고 일상으로 돌아오는 순간 그들의 진짜 민낯이 드러날 때가 있습니다. 특히 공항은 스타들에게 테스트의 장과 같습니다. 수많은 팬과 취재진, 그리고 일반 시민들이 뒤섞인 그곳에서 단 한 번의 오만하거나 무례한 행동은 돌이킬 수 없는 인성 논란이라는 직격탄으로 돌아오기 때문이죠. 오늘 우리는 대중의 사랑을 갉아먹고 연예인병 말기라는 비난까지 들었던, 공항에서 개진상짓으로 물의를 빚어 크게 비판받았던 연예인 오터킬이라를 파헤쳐 봅니다. 이들의 사례를 통해 우리는 인기 뒤에 숨겨진 인간의 나약함과 대중의 기대가 얼마나 무서운 무게를 가질 수 있는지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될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가십을 넘어 우리 사회가 연예인에게 요구하는 도덕적 잣대와 그들이 겪는 내면의 갈등을 엿볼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과연 이들은 어떤 진상짓으로 대중의 분노를 샀을까요? 그리고 그들에게는 어떤 예상치 못한 반전이 기다리고 있었을까요? 5. 서갑숙 파격적 고백, 그리고 사회적 매장. 1990년대 서갑숙이라는 이름은 지성과 연기력을 겸비한 배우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녀의 존재감은 스크린과 브라운관을 넘나들며 대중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죠. 그녀의 눈빛은 깊고 목소리는 차분하며 연기에는 늘 철학적인 무게가 실려 있었습니다. 많은 이들이 그녀를 지성파 배우로 추앙하며 그녀의 다음 행보에 기대를 걸었습니다. 그러나 1999년 그녀가 출간한 자전적 에세이 나도 때론 포르노그래피의 주인공이고 싶다는 그야말로 대한민국 사회에 거대한 핵폭탄을 던졌습니다. 이 책은 단순한 에세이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마치 닫힌 문을 부수고 뛰쳐나온 야생마 같았습니다. 그녀의 성경험과 성에 대한 솔직하고 파격적인 견해, 심지어 두 명의 남성과 한 명의 여성, 그리고 동성과의 관계까지 적나라하게 묘사되어 있었습니다. 당시만 해도 성이라는 단어조차 쉬쉬하던 보수적인 한국 사회에서 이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금기를 깬 행위였습니다. 대중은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일부는 그녀의 용기에 박수를 보냈지만 대다수는 경악과 분노를 쏟아냈습니다. 어떻게 공인이 이런 책을 낼 수 있느냐, 가족들은 무슨 죄냐는 비난이 빗발쳤습니다.
책은 140만 부 이상 팔려나가며 베스트셀러가 되었지만 그와 동시에 서갑숙에게는 비난의 화살이 쏟아졌습니다. 그녀의 이름 앞에는 파격, 논란, 외설이라는 꼬리표가 따라붙었습니다. 방송 출연이 금지되고 출연 중이던 드라마에서도 강제 하차해야 했습니다. 그녀의 빛나던 커리어는 한순간에 잿더미가 되었죠. 마치 거대한 파도가 모든 것을 집어삼키듯 그녀의 존재는 대중의 시선에서 지워져 갔습니다. 이 논란은 그녀의 결혼 생활에도 직격탄을 날렸습니다. 배우 노영국과의 결혼 생활은 결국 1997년 이혼으로 막을 내렸습니다. 한때는 서로의 연기 인생을 지지하며 아름다운 부부로 불렸던 그들이었지만 사회적 비난과 개인적인 고통은 그 관계를 더 이상 지탱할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서갑숙은 훗날 한 방송에서 자신의 선택에 대해 후회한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그녀의 파격적인 고백은 당시 사회의 이중잣대와 위선을 드러냈지만 동시에 개인의 자유가 어디까지 허용되는지에 대한 질문을 던지며 그녀 스스로도 감당하기 힘든 무게를 짊어지게 만들었습니다. 공항에서의 직접적인 진상짓은 아니었지만 그녀의 사적인 영역이 공개되면서 발생한 사회적 파장은 그 어떤 공항 논란보다도 거대했으며 한 사람의 인생을 송두리째 뒤흔들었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대중의 시선이 얼마나 잔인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비극적인 교훈으로 남아있습니다. 4. 옥소리. 1980년대 옥소리는 아름다운 외모와 뛰어난 연기력으로 브라운관을 장악했던 국민 여신이었습니다. 그녀의 등장은 마치 한 폭의 그림 같았고 청순하면서도 도발적인 매력으로 남성들의 로망이었으며 여성들에게는 워너비 스타였죠. 그녀가 출연하는 드라마는 늘 높은 시청률을 기록했고 광고계에서도 러브콜이 쇄도했습니다. 그러나 11년간의 결혼 생활 끝에 남편이었던 배우 박철이 그녀를 간통죄로 고소하면서 그녀의 화려했던 커리어는 순식간에 산산조각 났습니다. 그 충격은 마치 거대한 유리 건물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리는 것과 같았습니다. 박철은 옥소리가 자신의 절친한 후배 가수와 외도를 저질렀다고 폭로했고 이후 이탈리아인 요리사와의 관계까지 추가로 드러나면서 파문은 걷잡을 수 없이 커졌습니다. 대중은 경악했습니다. 국민 여신의 사생활이 이렇게 추악하게 드러날 줄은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옥소리는 가수와의 관계는 인정했지만 요리사와의 관계는 법적인 문제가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법원은 그녀에게 가수와의 간통 혐의를 인정했고 그녀의 이미지는 걷잡을 수 없이 추락했습니다. 그녀의 이름 앞에는 불륜, 간통이라는 주홍글씨가 새겨졌습니다.
더욱이 대중을 피로하게 만들었던 것은 부부 사이의 진흙탕 싸움이었습니다. 옥소리는 11년간의 결혼 생활 동안 외도 횟수가 단 10회에 불과했다고 주장하며 오히려 박철이 100명이 넘는 여성과 관계를 가졌다고 폭로하는 등 충격적인 공방을 이어갔습니다. 서로의 치부를 드러내며 비난하는 모습은 대중에게 큰 실망감을 안겼고 이쯤 되면 막 가자는 거냐는 비아냥까지 나왔습니다. 이들의 싸움은 마치 끝없는 나락으로 떨어지는 듯한 추악한 드라마 같았습니다. 결국 옥소리는 대만으로 건너가 이탈리아인 요리사와 가정을 꾸렸지만 그 관계마저도 양육권 분쟁으로 얼룩지며 비극적으로 끝이 났습니다. 그녀는 여러 차례 연예계 복귀를 시도했지만 대중의 싸늘한 시선 속에 번번이 실패하며 쓸쓸히 퇴장했습니다. 한때는 대중의 사랑을 한 몸에 받던 여신이었지만 사생활 논란과 진흙탕 싸움으로 인해 그녀의 이미지는 회복 불능 상태가 되어버렸습니다. 공항에서의 직접적인 추태는 없었지만 그녀의 사생활 폭로는 공항에서 벌어진 그 어떤 무례함보다도 대중에게 큰 실망감을 안겨주었으며 한 시대의 아이콘이 어떻게 몰락할 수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사례로 남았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연예인의 사생활이 대중에게 어떤 파급력을 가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섬뜩한 경고와 같습니다. 3. 최영아는 단아한 외모와 세련된 말투로 주목받던 기상캐스터였습니다. 그녀의 등장은 마치 한 줄기 맑은 햇살 같았고 시청자들은 그녀의 차분한 진행에 호감을 보였습니다. 그녀는 방송계를 떠나 유명 식품회사 재벌가와 결혼하며 모두의 부러움을 샀습니다. 재벌가 며느리라는 꿈 같은 타이틀은 많은 여성들의 로망이었고 그녀는 그 꿈을 이룬 듯 보였습니다. 그러나 행복은 채 세 주도 되지 않아 산산조각 났습니다. 마치 찰나의 꿈처럼 그녀의 결혼 생활은 순식간에 막을 내렸습니다. 파경의 원인으로 남편 측은 충격적인 주장을 제기했습니다. 결혼 전부터 최영아가 유흥업소 남성들과 관계를 이어왔고 결혼 후에도 이를 지속했다며 녹취록을 증거로 제시한 것입니다. 이 폭로는 단순한 이혼을 넘어선 충격적인 스캔들이었습니다. 대중은 그녀의 단아한 이미지 뒤에 숨겨진 두 얼굴에 경악했습니다. 한때는 기상캐스터 여신으로 불리던 그녀의 이미지는 한순간에 바닥으로 추락했습니다. 이혼 후 최영아는 온라인 쇼핑몰 사업가로 변신하며 재기를 노렸습니다. 그녀는 마치 잿더미 속에서 다시 날아오르려는 불사조 같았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이름은 또다시 거대한 스캔들의 한복판에 서게 됩니다. 인기 배우 김선호와의 열애설, 그리고 낙태 강요 논란이 터져나오면서 대중은 다시 한번 경악했습니다.
최영아는 자신이 김선호에게 낙태를 강요받았다고 주장하며 김선호를 쓰레기로 몰아갔습니다. 언론은 그녀의 주장을 맹렬히 보도했고 김선호는 한순간에 국민 나락 배우로 전락할 위기에 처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예상치 못한 반전이 일어났습니다. 김선호 측이 밝힌 진실은 최영아의 주장과 전혀 달랐습니다. 김선호는 책임지려 노력했지만 최영아가 이혼 사실을 숨기고 김선호를 만났으며 과거 유흥업소 남성들과의 관계도 계속 이어갔다는 증거들이 속속들이 드러나면서 여론은 최영아에게 등을 돌렸습니다. 그녀의 주장은 거짓으로 판명되었고 대중은 분노했습니다. 피해자 코스프레를 했다는 비난이 쏟아졌고 그녀는 다시 한번 나락으로 떨어졌습니다. 이 사건으로 최영아는 사회관계망 서비스 계정을 삭제하고 온라인 쇼핑몰도 문을 닫는 등 사실상 연예계와 대중의 시선에서 사라졌습니다. 그녀의 사생활 논란은 공항에서의 일회성 해프닝이 아닌 반복되는 관계와 폭로전으로 인해 대중에게 깊은 피로감과 실망감을 안겨주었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거짓말이 어떻게 한 사람의 인생을 파멸로 이끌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섬뜩한 경고로 남아있습니다. 2. 황정음은 시트콤 지붕 뚫고 하이킥을 통해 황정음 신드롬을 일으키며 단숨에 국민적인 사랑을 받은 배우입니다. 통통 튀는 매력과 뛰어난 연기력으로 대중에게 유쾌하고 밝은 에너지를 선사했죠. 그녀의 웃음은 시청자들에게 비타민 같았고 그녀의 연기는 늘 기대를 저버리지 않았습니다. 2016년 그녀는 전 프로골퍼이자 사업가인 이영돈과 결혼하며 많은 이들의 축복을 받았습니다. 선남선녀의 만남이라며 언론은 앞다투어 보도했고 팬들은 그녀의 행복을 진심으로 빌었습니다. 그러나 행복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2020년 결혼 4년 만에 이혼 소송 소식이 전해지면서 팬들은 안타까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설마 했던 이혼 소식은 충격으로 다가왔고 대중은 그녀의 앞날을 걱정했습니다. 하지만 약 1년 후 두 사람은 다시 재결합하여 둘째 아들까지 품에 안았습니다. 다시 사랑으로 극복했다는 소식에 대중은 뜨거운 응원과 박수를 보냈습니다. 황정음은 방송을 통해 남편과의 관계 개선 노력을 언급하며 긍정적인 이미지를 회복하는 듯 보였습니다. 마치 폭풍우가 지난 후 다시 떠오른 무지개 같았습니다. 그러나 2024년 2월 그녀는 다시 한번 이혼을 발표했습니다. 이번에는 이전과는 다른 방식으로 대중에게 다가왔습니다.
황정음은 자신의 사회관계망 서비스에 남편의 외도를 암시하는 글과 사진을 직접적으로 올리며 다시 한번 논란의 중심에 섰습니다. 남편의 사진에 추남이 꼴보기 싫어서 이혼하는 것이라거나 한 번은 참았다는 등의 직설적인 표현은 대중에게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그녀의 사생활이 너무나 적나라하게 공개되면서 대중은 당황스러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이혼, 재결합, 그리고 다시 이혼이라는 반복된 패턴은 대중에게 큰 피로감을 안겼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건가, 또 시작이냐는 반응이 주를 이뤘습니다. 황정음의 사생활 문제가 연기 활동보다 더 큰 이슈가 되면서 대중은 그녀의 배우로서의 행보보다는 개인적인 논란에 더 집중하게 되었습니다. 공항에서의 직접적인 추태는 없었지만 반복되는 이혼과 재결합, 그리고 사생활 폭로는 그녀의 이미지를 훼손하고 대중에게 사생활이 복잡한 연예인이라는 인식을 심어주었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연예인의 사생활이 대중에게 어떤 방식으로 소비되고 어떤 피로감을 줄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로 남았습니다. 1. 걸그룹 카라의 멤버 구하라는 한국뿐만 아니라 일본에서도 뜨거운 인기를 누렸던 한류 스타였습니다. 그녀의 밝고 사랑스러운 미소는 팬들에게 행복을 선사했고 무대 위에서의 에너지는 많은 이들을 열광시켰습니다. 그러나 2018년 전 남자친구와의 폭행 시비에 휘말리면서 그녀의 삶은 송두리째 흔들렸습니다. 단순한 폭행 사건이 아니었습니다. 전 남자친구가 그녀에게 리벤지 포르노를 유포하겠다고 협박한 사실이 드러나면서 사건은 일파만파 커졌습니다. 그 충격은 마치 마른 하늘에 날벼락이 떨어진 것과 같았습니다. 사적인 영상이 공개될 수 있다는 두려움은 구하라에게 상상할 수 없는 정신적 고통을 안겼습니다. 그녀는 극심한 불안감과 수치심에 시달렸고 대중의 시선은 그녀를 더욱 옥죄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연예인 스캔들을 넘어 디지털 성범죄와 여성 인권이라는 사회적 문제로 비화되었습니다. 나도 당할 수 있다는 여성들의 공포가 사회 전반으로 확산되었고 불법 촬영물 유포에 대한 강력한 처벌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커졌습니다. 과도한 언론의 관심, 악성 댓글, 대중의 무차별적인 비난 속에서 구하라는 극심한 우울증에 시달렸습니다. 그녀는 여러 차례 극단적인 선택을 시도했고 팬들은 그녀의 안위를 걱정하며 응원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하지만 그녀를 향한 악의적인 시선과 비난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결국 2019년 그녀는 안타깝게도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그녀의 죽음은 대한민국 사회에 큰 충격과 슬픔을 안겼고 많은 이들이 그녀의 비극적인 선택에 애도했습니다. 구하라의 비극적인 죽음은 연예인의 사생활 보호, 악성 댓글 문제, 그리고 디지털 성범죄의 심각성을 다시 한번 우리 사회에 각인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녀의 이름을 딴 구하라법이 발의되는 등 사회적 변화를 이끌어내기도 했습니다. 공항에서의 직접적인 추태는 아니었지만 그녀의 사생활이 무참히 공개되고 악의적으로 소비되면서 발생한 비극은 연예인의 인성을 넘어 대중의 윤리에 대한 뼈아픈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연예인이 감당해야 할 대중의 시선과 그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비극적인 결과에 대한 가장 아픈 교훈으로 남아있습니다. 이 5명의 연예인 사례는 화려함 뒤에 숨겨진 그들의 고통과 동시에 공인으로서 짊어져야 할 대중의 기대라는 무게를 극명하게 보여줍니다. 공항에서 벌어진 진상짓이든 사생활 폭로전이든 그 본질은 대중과의 약속, 즉 기본적인 태도와 윤리를 저버렸을 때 발생하는 거대한 파장입니다. 대중은 연예인을 단순한 오락의 대상이 아닌 사회적 영향력을 가진 공인으로 인식하며 그들에게 높은 도덕적 잣대를 들이댑니다. 연예인병은 단순히 거만하거나 오만해지는 것을 넘어 자신을 향한 대중의 사랑을 당연시하고 그 사랑이 언제든 증오로 변할 수 있음을 망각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그들은 대중의 관심으로 살아가지만 동시에 그 관심이 칼날이 되어 자신을 찌를 수 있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이들의 사례를 통해 단 한 번의 잘못된 행동이 쌓아올린 모든 것을 무너뜨릴 수 있다는 뼈아픈 교훈을 얻어야 합니다. 동시에 연예인들도 감정을 가진 한 인간임을 이해하고 무분별한 비난보다는 건강한 비판과 성찰의 기회를 제공하는 성숙한 대중의 자세 또한 필요할 것입니다. 그들을 완벽한 존재로 추앙하다가도 작은 실수에 가차 없이 돌을 던지는 이중적인 태도는 지양해야 합니다. 화려한 연예계의 이면에서 우리는 오늘도 인간 본연의 모습을 마주합니다. 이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인성이라는 보이지 않는 가치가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대중의 사랑이 얼마나 소중하고 무거운 것인지를 다시 한번 일깨워줍니다.